그 다음 암살자. 아니 근데 나 진짜 충격받은 게 쇼이치 요즘 괜찮은 것 같고 그렇거든요. 근데 C도 좀 단캐는 좀 한 이 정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 다니엘은 캐릭터가 이상하더라. 약간 다 좋은 것 같은데 약간 랭크, 랭크에서 점수 빨긴 참 괜찮은 것 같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다니엘 구렸던 적이 진짜 없었던 것 같은데 이 티어 리스트 하면서 다니엘, 다니엘이 항상 위에 있었던 것 같고, 얘는 여기에 간 적이 있나? 애초에 여기 포지션은 우승을 못하더라도 순방하고 뭐 깽판 치고 여차하면은 루트키 사서 삼탈하고 뭐 그런 거긴 하니까 그 점에서 보면 쇼이치가 요기긴 하죠. 이렇게 갑시다. 쇼이치는 그 순방이 좀 빡세거든. 좀 박치기류라서. 그 다음에 이번에 초재생 너프 받은 이 세 명, 레니 아쉬워요. 샬럿, 니제샬의 그건 좋다 막 하는데 샬럿도 아쉬워 요즘에. 근데 우승하기는 괜찮긴 한데 보통 이제 제니가 좀 약해. 얘도 약해. 거기다 나이팅게일도 너프를 먹었어요. 얘네들 약해 약해. 서포터 하지마. 그러면은 병원딜, 병원딜 시간이에요. 요즘, 요즘 제가 느끼는 건데 리오 카티아 캐릭은 좋아요. 단 이거 하는 사람에서 종종 예, 아이 그런 거 있잖아요. 카티아도 항상 뭔가 사고가 일어나면 카티아 쪽에서 항상 일어나고 어, 아무리 잘하는 선수도 카티아만 하면은 그 말도 안 되는 억가가 겹쳐서 아우 씨발 카평 소리가 나오는 그런 일이 꼭 일어나더라고. 이게 나 내가 문제인가 싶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진짜 웃기게 죽어 카티아가. <laughs> 너무 웃겨. 그냥 웃기게 죽어. 캐릭터가 그냥 슈퍼스타야. 그냥 상대하다가 <laughs> 씨발 카평 하면서 웃으면서 게임하게 돼 상대하다 보면. 그 다음에 요즘 마르티나 랭크 좀 괜찮은 것 같던데? 아까 상대 그 보니까 이렇게 데미지가 넘치던데? 좀 좋더라. 마르티나 좋은 것 같아. 약간 치명가도 좋고 방광가도 좋고 섞어서도 좋고 좋더라. 뭐 그냥 뭐 좋은데 뭐 말할 게 있나. 그 다음에 윌리엄. 윌리엄도 좋은 것 같아요. 좀 점수 벌기 좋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돌격소총 두 개를 좀 묶어서 평가를 하려는데, 뭐 항상 조합 by 조합이죠. 그러니까 우리 팀 씨씨 약간 받아치는 데는 돌소고 아니면은 그건데, 아 여기도 다 조아 티비 하게 생겼네. 이거 약간 이, 약간 이게 잠깐만요. 어, 다 조아 티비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어쩔 수가 없네요. 요즘 평원딜이 나쁜 메타는 또 아니거든요. 그 점에서 돌소 다 좋은 것 같아. 다 좋아 티비? 그러니까 오피 캐릭터가 별로 없을 때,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기존 메타에 오피 캐릭터가 있었으면은 그거 좀 쳐냈을 때 이런 현상이 좀 나긴 해요. 그러니까 조타가 조타에 좀 몰리게 돼. 그러니까 압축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오피 캐릭터한테 눌리던 구-, 무난한 캐릭터도 한 단계가 올라가게 돼. 건강해지는 거에 어떻게 좋은 조타가 많은 거는 좋으니까 좋지. 그런 면에서 사실 하트도 좋아. 근데 로지가 무난해 요즘에. 로지가 약간 하향 먹고 나서 위에 이제 돌소, 리오, 웜, 하트 이렇게 있을 때 로지가 좋기 쉽지 않음.
로지의 장점은 빠르게 치고 나가고 굴려 나가고 후반에 그게 있어야 되는데 요즘 팔이 약간 길어졌어요. 로지가 저번 버전만 해도 나는 팔이 긴 편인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고, 어, 너 팔 길어? 다 같이 합동 박치기 하면은 뚫렸는데 이젠 안 뚫려요. 뭐 그러면 당연히 로지 입장에서는 뭐 별다른 게 없어도 하향 당한 거나 다를 바 없는 퍼포먼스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제니 역시 요즘 구린 것 같은데 거기다가 제니의 친구였던 서포터가 다 박살나니까 요즘 제니 샬롯도 좋다고 생각이 안 들어. 저 진짜 장담컨대 요즘 대회에서도 제니가 그렇게 좋을까 싶, 싶긴 해요. 그냥 캐릭터가 약해. 진짜 약함. 저 제니를 저평가하는 일은 별로 없는데 초재생을 가장 잘 쓰는 캐릭터가 얘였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클로에. 클로에는 근데 좀 숨꿀 냄새가 납니다. 약간 프로토콜 두 배로 받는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그 약간 클로에도 그래서 막 프로토콜을 그냥 본인이, 그러니까 팀이 안 들어주면 그냥 본인이 푸콜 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은 좀 있어. 그러니까 크랙은 안 되더라도 그러니까 탱커가 있으면은 탱커가 들고 약간 삼원딜 때 어차피 그땐 블링크 드는 것보단 받아쳐야 되니까 푸콜을 들어서 하는 거지. 어떤데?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있어. 그 다음에 테오도르. 테오, 야, 대회 보니까 테오도르 사기더라. 하겠지만 그랬으면 모든 팀 테오 했겠지. 근데 랭크에서 좀 세긴 세요. 단! 이코어전의 테오는 좀 약합니다. 약간 무기랑 성법이 두 개는 있어야 돼요. 진짜 보라텐일 때 진짜 약한, 그땐 장탄 딸리죠, 딜 딸리죠, 그 스파크탄 속박 시간 짧죠. 어? 근데 이제 무기랑 성법이 나오면은 장탄수 늘었고 딜도 보충됐고 그때쯤 십삼 레벨 찍혔, 십오 레벨 찍힐 때쯤이니까 속박 시간도 길고. 네. 그 다음에 부니스. 아니 그러면 버니스는 어떤가요? 무난해요. 왜 무난한가? 사실 말이 평원딜에 있지 여기에서 메인 캐리 역할은 아니긴 해. 약간 서브 캐리? 항상 서브 캐리. 약간 얘가 진짜 설거지 해주는 역할이긴 해요. 버니스가 딱 어지럽힌 상황에서 버니스가 빛이 나는 거지. 똥까지는 아니에요 버니스가. 버니스 좀 꿀냄새 솔솔 나긴 함. 그 다음에 나딘. 나딘이 대회에서는 좋은데 솔직히 랭크는 좀 전 별로라는 마인드긴 해요. 그러니까 너무 사고가 잘 나. 그러니까 내구도가 진짜 약해요. 특히 나딘을 위한 조합을 짜줘야만 해. 그래도 제니보단 좋은 것 같나? 아무튼 뭐 평원딜은 뭐 비주류 캐릭터, 이 히든 캐릭터라고 하죠. 클로에랑 마르티나는 어떻게 보면 히든 캐릭터긴 해요. 이 포지션에서 이 두 개가 약간 히든 픽 하실 줄 알면은 점수 올릴만 하고요. 특히 프로토콜 삼원딜일 때 약간 그럴 때 프로토콜 클로에 한번 노려보시고. 그 다음에 스증. 아, 많다 많아. 네, 혜진부터 하죠. 혜진. 아, 얘 약간 솔직히 약간 비앙카 느낌 나는 포지션인데 딜이 셉니다. 얘가 약간 원딜 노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요. 딜브루저 암살하는 맛이 좀 있어요. 진짜 딜브루저 유저분들이 아 이게 죽어? 싶을 때 죽어요. 근데 인식은 여기 있거든. 소신대로 합시다. 그 다음에 이번에 실비아. 제가 항상 실비아를 고평가를 하지만 그러면 이 새끼 또 많이 좋으면 넣겠지 하겠지만 사실 요즘 실비아는 약간 내려오긴 했어요. 좀 내려왔습니다. 전가, 그러니까 약간 많이 줬다 막 치트키다 그런 메타는 아님.
그럼 진짜 약간 제가 생각하는 요즘 치트키는 나타폰. 나타폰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진짜 행성 파괴 그 찰칵이라고 해야 되나? 아, 딜 존나 세 얘. 그냥 그냥 행성 파괴 카메라 들고 찰칵하면은 아우 씨 열나 아파. 기가 막히거든. 이번에 사이버 서커가 너프를 먹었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 좋아. 사실 사기까지 넣을까 하다가 나중에 얘 자리가 좀 그렇군 하면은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디나. 제가 항상 아디나를 좀 좋게 평가했던 경향이 있는데 요, 지금 메타는 약간, 아, 약간 무난한 왕 정도? 좀 전 같진 않아요. 솔직히 대회에서도 아디나가 좋은 메타는 아니었다 생각을 할 정도로 항상 다재다능 캐릭터의 그 고질적인 문제였던, 결국에 대회에서 요구하는 스탯이 좀 혹은 메타에서 요구하는 스탯이 좀 달라지면은 만능이라는 게 결국에는 그 메타에 맞게 틀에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좀 모양이 안 이쁘거든. 좀 적게 나오잖아요. 약간 무능한 면이 좀 더 부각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요즘에는 그냥 차라리 지속딜 할 거면 확실하게 지딜하고 아니면 강하게 넣거나 아니면 팔이 길거나. 근데 아디나 팔 길지 않나요? 라고 하겠지만 이 스즌 계열에서는 아디나 팔이 긴 편이 아님. 가끔 아디나 팔 길다고 느끼는 건 그 암흑 그 밤시야에서 아디나 지형을 뚫을 때 날라오는 달큐 그거 하나가 길어. 근데 그거 하나에 이제 뽀록이 좀 잘 터지긴 하는데 그거 엄밀히 따지면 쿨 한 칠 초 이상짜리 그거기 때문에, 왜냐면 달큐 던지고 천체 정렬을 다시 하고 다음 천체 맞춰서 달큐를 던지면 바로 못 던질 때도 있어. 그러니까 아디나는 좀 그래요. 그 다음에 루노어. 저 요즘 루노어 티어 별로 높게 안 주고 싶어요. 이 새끼 약화하는 거 아님? 이 새끼 어떻게 혜진보다 낮게 평가할 수가 있지? 이 캐릭터라고 낮게 평가하는 거 하, 하겠지만, 아니 요즘 루노하기 겁나 싫어. 캐릭터가 궁 맞추기는 여전히 짜증나고, 어? 팔 길이 싸면, 그러니까 달세어 버프 좋은 거 맞아요. 솔직히 달세어 버프 좋아요. 아, 그거죠. 애가 힘은 센데, 그러니까 얘 밸런스가 안 맞아. 진짜 저는 딜 좀 궁극기에 파워를 좀 덜어내도 궁을 좀 맞추기 쉬우면 참 좋은데 세요. 이거 할 때마다 스트레스고, 사실 이렇게 스킬 다 맞출 거였으면은 나타폰을 하거나 어? 아내를 하는 게 조금 더 쉽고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있어. <laughs> 진짜로. 근데 뭐 아델라도 요즘에 그 정도는 아니긴 하고 니델라 한정으로는 괜찮은데 니델라도 은근히 사고 많이 나요. 왜냐면 편타임이 좀 심해가지고. 아델라만 잘하면 올라갈 수 있는데 아델라 해보니까 랭크에서는 좀 어렵긴 해요. 파멸적인 저점은 항상 있으니까. 막 아델라 유저가 템 다 먹고 막 신나게 가다가 실수했당 할 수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시셀라. 아, 나 이거 큰일 났네. 무난하다 티비 될 것 같지 왜? 아, 시셀라 요즘 그 정, 약간 약간 랭크 그 정도 아닌데 진짜 요즘 딜 좀 아쉬워. 왜일까 싶으면은 일단 파워커브도 좀 짜증이 나요. 왜냐, 얘가 영웅 아이템에서 전설템을 올리다 보면 일단 무기 어우 생사부 good, 운석 good 올렸어. 오케이. 핀망 어 good.
어? 생나로 가성비 good. 페르소나 선, 선주문에서 올렸어. 그럼 이제 팔다리 올릴 때 아우라마에다 글슈 가야 되는데? 델타레드라는 좋은 신발에서 데- 글레이셜 가봤자 그렇게 재미 못 보고, 아우라마는 빨리 올려야 좋은 건데 이미 생사부, 핀망, 페르소나가 워낙 효율이 좋으니까 했어. 근데 그거 다 합쳐도 생각보다 고점이 좋진 않아. 왜? 얘는 타겟팅 광역궁이라서 르노에 반대긴 해요. 궁딜이 좀 약하긴 해졌죠. 어? 그러네. 여기 왜 이쁜 유스티나 없지? 잠깐만 문의 좀 해볼게. 포코 먹고 키를 신으면? 저기요. 아, 유스티나 여기 있네. 아, 죄송. 아, 그리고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은 투포코 먹을 거면은 그만한 걸 증명하셔야 돼요. 어지간 하면은 일 포코가 맞아. 진짜로. 투포코를 먹을 거면은 증명해야 돼. 나타폰 봐봐. 사스 가고 용비 가고 성법이 가는데 누가 뭘 하나? 얘 심지어 삼 포코 가는데도 많이 좋아. 왜? 세! 그 뭐 사실 뭐 맞죠. 카바나 가도 되고, 아, 이 판 존나 잘 컸는데 성법이 갈게요 하면은 네 가세요 하고 가고, 가고 싶다는데 캐리하는 사람이 가야지. 그 다음에 저는 요즘 저격아야 좋은 것 같아요. 권아야보단 저격아야가 좀 더 좋은 메타인 것 같아요. 그냥 상대해봤을 때 짜증나요. 이게 제 근거인데 저는 굉장히 정확하다 생각합니다. 내가 싫은 거는 싫은 거라. 그 권아야는 W에 의존하고 그 저격아야는 좀 밸런스 있다고 해야 되나? 딱 권아야가 좋은 경우, 저격아야보다 좋은 경우는 그거거든요. 디더블유? 검문수 쓰면서 W 따다다다닥 맞출 수 있을 때 한정으로는 좋은데 그냥 밸런스적으로 저격아야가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저격아야만 평가하겠습니다. 진짜 애매해요. 그냥 잘하는 엠마는 저는 여기에다 두고 싶은데 못하는 엠마는 저는, 그러니까 평균 엠마는 여기다 두고 싶어요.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 캐릭터가. 너무 고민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기물 tricky하게 하는 법도 없고 좀 빨아들이는 그 플레이도 하기도 어렵고 그 너무 그, 그게 너무 심해. 근데 생각해보니까 매, 그 데미가까지 등반하실 분이 내가 말한 새 엠마를 만날 수 있나? 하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님들이 만나는 엠마는 구리니까 해두죠. <laughs> 이게 맞는 것 같긴 하네요. 아 진짜 그 엠마의 그 양극화가 너무 심해서 엠마 좋은 거 맞아. 진짜 좋은데 유저가 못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게 진짜 별로 없는데 이 정도에 둘게요. 진짜 그 잘하는 엠마는 아슬아슬한 딸피 때도 앞궁 써가지고 패시브 평타에다가 그 스킬 하나로 오히려 역으로 이기는 경우가 진짜 많아. 근데 그거 돌리는 사람 별로 못 봤어. 진짜로. 셀린이 열심히 큐더블유 단지에서 허허허 하고 있는데 옆에서 어? 우리 다르코가 히 발사 눌러가지고 가면은 셀린이 이제 폭탄이 아니라 속이 터져가지고 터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다르코랑 정말 상성 안 맞는 캐릭터긴 하죠. 그 점에서 좀만 셀린을 기다려주시면은 셀린 안 가르 그 예열 증강 쌓이면서 그냥 셀린 봉 소리 나면은 이제 사폭 터지는 거 보고 야 돌격 하면은 셀린도 이제 어련히 같이 가주는데 참기 어려워. 아니 솔직히 자이르 하실 때 얘보다 팔긴에 만나서 막, 막 부정 경험이 많이 쌓여서 그렇지 자이르 상대로 구린 상성인 애들은 자이르가 싫어요. 아 진짜 어 이 새끼 존나 스프네 하면서 아파. 진짜 아파. 물론 나는 보통 자이르 한정에서는 내가 가해자여서 그렇지 보통 자이르는 좋은 편이야. 그 다음에 고민이긴 해요. 띠아, 띠아.
많이 좋은 것 같은데 평균적인 띠아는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영상이 올라가고 그 영상을 점점 사람들이 보고 패치쯤이 될 때쯤이면은 띠아의 그게 좀 올라오지 않을까? 지금 띠아는요 현탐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진짜 띠아만 잘하면은 생각보다 좋음. 단 또 이게 만능 억까 억까 캐릭터 아군 다르코가 발사만 안 하면 돼요. 제발 띠아가 뭔가를 하는 걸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알아서 이거 누가 봐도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아니 근데 제가 왜 이 말 하냐면은 이터큐에서 제가 아군 다르코만 하면 다찌하고 싶을 정도예요. 어지간하면 이제 다찌하는 편이게. 왜냐면은 그냥 알아서 스승 딜러들이, 왜냐면 이터큐에서는 스승 딜러들이 메이킹을 많이 해줘요. 그래서 사실 다르코가 뭔가 할 이유가 없고 그러면은 다르코를 할 이유가 없다가 결론이긴 해. 이터큐에서는 진짜 이건 그걸로 결론이 나긴 하지. 느낀 건데 지금 진짜 띠아 괜찮아. 그러니까 숙련도가 점점점 올라오는 느낌이 좀 들고 진짜 띠아 상당히 은근히 어려워요. 띠아가 팔긴 조합에도 그 중간에 있어도 빡세고 어 진짜 약간 여러모로 띠아를 상대하는 게 쉽지가 않음. 진짜 좋은 버프 아무거나 받으면은 저는 이 좋은 티어를 건너뛸 거라고 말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 Q 짤짜리 데미지 버프 받고 나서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바바라가 죽어서 그냥 아무 일도 없어졌네 현상이 별로 없어졌다 생각하니까 알이 던지고 큐큐만 남아있을 때 그거 공략하기도 은근히 어려워졌고 미세하게 떨려 한 번 더 빨리 돌아가지고 그 전에 죽는 경우도 있고 바바라 좋아. 그 다음에 스증 매치업 상대로 몇몇 매치업 상대로 상성이 바뀌었던 게 그 내구도 패치 후로 대표적으로 혜진을 예로, 예로 줄게요. 혹은 르노나 바바라가 Q를 깔- 깔았어요. 얘네들이 그냥 Q를 던지면은 포탑을 빨리 부숴가지고 바바라가 얘네 바바라 상대로 좋았어. 근데 안 깨져. 이 스킬 하나 더 써야 돼. 그럼 바바라가 Q 하나 쓸 때마다 스킬 두 개를 써야 한다는데 그러면 바바라 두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 그 충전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바바라가 진영이 안 밀리네? 그러면 바바라가 그 사이에 레이저 던지거나 E를 던지는 거 그것도 피해야 돼? 근데 바바라는 뭐다? 포탑 뒤로 숨는다. 그러니까 힘들어. 진짜 힘들어. 그러니까 투사체 캐릭터로 지금 바바라 상당히 진짜 빡세졌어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바템이 구리네? 이바랑 싸운다. 이바템 좋네? 어 너랑 안 싸워 꺼져 하고 반대쪽에서 논다. 서로 킬복사한다. 이바는 굶는다. 막공구만 간다. 혹시라도 팀이 바- 우리 팀 다르코 <laughs> 발사를 했다. 그럼 이 등에서 음전. 어? 안 했네? 일 등 했네? 한 삼십 점에서 오십 점. 약간 타임 대비 점수 벌기가 힘들어. 쉽지 않아. 아니, 좀 치트키 좀 쓰는데 요즘 아군에서 발사하는 캐릭터가 싹 다 다르코인 걸 어떡해. 아무튼 아, 요즘에 칼라 좀 괜찮더라. 딜한방이 세져가지고 그 약간 보완돼서 좀 괜찮아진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근딜 조련하는 도사님 좋아요. 많이 좋아요. 사실 이렇게 하, 하고 보니까 좀 구국의 결단을 하겠습니다. 하기 색깔도 시뻘겋게 바꾸겠습니다. 행성파괴 나타폰 올려드릴게요. 이, 이 세계 실험체랑 다르게 유미는 받아치기 one tool이긴 한데 그 받아치는 능력이 좀 독보적이긴 해. 사실 뭐 티어 올릴 거면은 유민이 좋긴 합니다. 얘네 중에서 그 가장 촐싹거리면서 탈 수- 빨기 좋아서. 그 다음에 이번 패치로 갑자기 그 저번 티어 리스트 때 내가 프리아를 어디다 뒀더라? 뭐 그지 마냥 막 이거 왜 하냐, 이거 장점이 없다, 막 하지 마라, 이거 할 바에 그냥 서포터 해라. 갑자기 헌신 버프 받고 프로토콜 버프 받고 본체 버프 세게 받으니까 막 여기에서 막 이 이 이 여기서 갑자기 부악 하고 올라왔어. 사기까지 넣을까 생각 중이긴 해요. 그냥 아직 이게 진짜 아, 여기 넣읍시다. 지금 프리아 낀 조합이 진짜 좋음. 근데 난 나타폰이 성공권 면에서 좀 더 좋은 것 같던데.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전 나타폰을 좀 더 좋게 생각함. 제, 제가 솔직히 약간 나타폰을 좀 사랑하는 것 같긴 한데 프리아 이 정도, 야, 프리아 조합을 하거나 프리아 조합을 상대하거나 관찰하는 게, 프리아가 꽃을 깔고 더블유 투사체 일직선으로 날리는 거 있거든요. 따라란 하면서 앞으로 갑자기 일직선으로 날리는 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laughs> 많아요. 그 타이밍이면 일단 들어가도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 쉴드를 주는 기믹인데 따라라 하면서 그... 하, 그래요. 근데 뭐 솔직히 프리아를 어떻게 하겠어요. 약간 이것도 히든 캐릭터인데 마, 지금 막 삐죽 나온 애들을 보면은 너 이거 몰라? 모르면 맞아라 캐릭터긴 합니다. 좋았던 권희솔은 좀 내려왔어요. 거기다가 점점 팔긴 캐릭터가 조금씩 조금씩 그 좋아지고 있고, 권희솔의 장점은 낚아먹기거든요. 목재폭탄 깔고 Q 던지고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하면서 갉아먹다가 상대가 못 참아하고 들어오는 거 낚아먹는 건데, 또 우리 팀이 발사하면은 이게 망가져요. 팀적으로 약간 이바 느낌이 나긴 하죠. 근데 그게 티어가 좋았을 때는 그냥 그래도 커버 쳐줬는데 지금은 아니라서 좀 티어가 내려왔습니다. 좀 무난한데 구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삼원딜 조합할 때 권희솔 있으면 이뻐져요. 헤이즈 만나면은 이터니티 헤이즈를 만난 게 아닌 이상 즉시 도망치세요. 이 새끼 이거 사람 아니에요. <laughs> 이 새끼 이거 사람 아님. 진짜 아니야. 진짜 장점 없어. 진짜 구려. 와, 진짜 구려. 정확히 말할게요. 이- 이터 유저가 헤이즈를 하면은 데미갓을 갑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터 유저가 헤이즈를 하면 데미갓 갑니다. <laughs> 겁나 구려요. 삼렙궁 쿨은 진짜 좋아. 그 막공구 밀어내면서 두 번째 구- 타이밍 오는 거 진짜 오피인데? 그건 진짜 오피라고 들 정도인데? 나머지가 다 구리면은 쓸 수가 없지. 차라리 그럴 거면 아드 쓰겠다. 막 그런 느낌이죠. 정말 무서운 사실은 헤이즈 픽률은 일 퍼센트를 넘는다는 사실을 <laughs> 정말 무서운 사실은 <laughs> 헤이즈한테 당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평균적인 유스티나는 또 아쉽긴 하거든요. 저는 근데 유스티나의 지금 통계 정도나 퍼포먼스만 보면 한 요 정도가 맞는데요. 근데 신규 엄체고요. 그 편집자가 일요일에 업로드할지 토요일에 업로드할지 모르겠지만 그때쯤 되면 점점 점점 숙련도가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의 개인적으로 퍼포먼스는 요 정도 약간 유스티나 바바라 서로 비빌 것 같고요. 지금 통계만 보면 여기에요. 그러니까 올라갈 여지가 더 많아요. 좀 고민이긴 해요. 그래서 사실 뭐 근데 엠마법을 생각하면 그냥 요게 두 개지만 근데 업로드 될 때쯤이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좋은 맨 앞단에 둘게요. 사실 저의 유스티나 그 잠재 능력은 전 유민보다 앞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 연구 과정이 있는데도 지금 좋은 모습이 보이는 거 보면은 지금 많이 좋은 게 맞아요. 사실 짧게 짤짤이 칠 거면 진짜 헌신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좀 있는데 이 정도인 것 같고, 뭐 티어 리스트는 이번 시즌 여기까지.